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주여 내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, 예수의 사랑 바닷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주 내게 약속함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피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죽게 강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끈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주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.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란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.